이쪽 얘들아 여기 여기.
야, 이거 근데 멀어지면 니들 소리 안 들린다.
민영이는 좀 멀리서 들리는 거야?
어, 안 들려. 그러니까 이거
마이크 있어야 된대.
일단은 뭐냐, 표가 쓰레기 회수해서 가는 거니. 어, 여기 있다. Come on, come on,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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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게 스태미나가 안 보이는 데 있나 봐. 아, 저기 왼쪽에 있네, 스태미나가.
어, 있어, 있어.
어, 레스.
들어가?
들어가야 돼?
사라졌어.
눌리네.
야, 너네 들어가자마자 너희의 기척이 사라져.
야, 너무 어두워.
그러니까 무서워, 무서워.
여기는 뭐, 아, 여기 문 있다.
야, 막 들어가지 마.
아이, 싸워도 이겨.
아, 막 들어가.
오, 뭐야, 거미 있는데?
싸워도 이기는.
야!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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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야, <laughs>
야, 저거 뭐야. 저거 뭐야, 저거 뭐야. 야, 어두워도 안 보여.
도망가!
야, 어두워도 안 보여. 존나. 아이씨, 어두워도 안 보여.
야, 무기 없어? 이거 뭐임? 잠깐만, 나 혼자야? 조졌다. 이걸 어디다 갖다 놔야 되는 거지? 아!
어? <laughs> 떨어져 죽었어.
오, 네.
뭐야, 너네 언제 다 죽었어?
<laughs> 우리 둘 떨어져 죽고 하나는 거기서 뒤졌는데.
우리 다 죽었어.
근데 이거 내가 알기로
야, 5분도 안 돼서 다 죽었어.
아니, 어쩐지 기척이 갑자기 사라졌다 했더니 내 옆에서 떨어져 죽은 거였어?
완벽한 회사구만. 야, 우유 가장 게으른 직원 떠 있는데? 저거 뭐냐?
가장 피해 망상이 심하다는데?
게으르네, 이 새끼.
이게 그 목표 있을 거야. 그러니까 마감일 3일 안에 우리 130달러 벌어야 돼.
우리 지배하고 있어.
아니, 시작부터 거미한테 잡히는 거 뭔데?
아니, 나 거미 실루엣만 봤는데.
그러니까.
나 이제 잡혀서 데려온, 어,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야, 가라앉는다, 가라앉는다, 야, 가라앉는다.
잘 가. <laughs> 이거 뭐.
아니, 시작하기도 전에.
<laughs> 둘이 갔어, 씨.
아니, 시작하기도 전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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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자. 야, 가라앉는다.
오, 잠깐만, 여기 빠진다, 빠진다.
야, 가라앉는다, 가라앉는다.
오, 오, 씨. 야, 개 무서워. 왜 이래, 이거 게임.
아니, 무슨 시작하기도 전에 두 명이 나가리가 돼.
<laughs> 아, 너무 재밌다. 어, 거기, 거기. 우리 살아나갈,
빨리 죽자, 야.
안녕.
빨리 죽어.
뭐 죽기도 전에 거미한테 잡히면 뒤지는 건데. 아니 어두워 진짜 보이질 않아.
후레쉬.
어? 나 나사 죽었어.
<laughs> 나사가 왜 이렇게 커?
<laughs> 그러니까. 야 그냥 우리 나사 만들고 갈까?
그럴 수 있어?
<laughs> 너 가면 되지 않을까? 문제 없지 않을까? 아니 아까 거미 나올까봐 무서운데?
아이, 한번 물려 보는 거지.
아 나 무서워. 어두워. <laughs>
야!
이걸 그냥
야!
저걸 그냥 달리네. 역시 강심장. 너 갔냐?
뭐라고?
얘 왜 조용해?
어디? 나 뒤 앞에 있어.
아 있구나. 다행이다. 소리가 안 들리길래 깜짝 놀랐잖아. 어 깜짝이야 씨발.
아니, 씨, 문 여는 소리에 놀라지 말라고.
아 무섭다고. 어씨 깜짝이야.
뭐 아까 거기네.
도빈? 아 뭐야.
아까 내가 떨어져 죽었던 곳이잖아. 아닌가?
나 선물 찾았어.
뭐라고? 뭐라고?
나 못 볼 거 봤어. 못 볼 거 봤어. 야 도망쳐 도망쳐. 못 볼 거 봤어.
어디로 도망쳐? 어디로 도망쳐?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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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야 저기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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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어 뭐야 뭐야 뭐야.
자, 막다른 길이었어.
아 잠깐만 잠깐만 미안해 미안해.
오. 야야, 도망쳐. 오, 뭐야 뭐야 뭐야. 와! 막다른 길이네. 아!
어 뭐야 사람. 야 죽이지.
야, 어떻게 떨쳐? 어떻게 떨쳐? 어떻게 떨쳐?
나도 몰라. 도망쳐 도망쳐.
아니, 스태미나가 너무 딸리는데요?
나도 딸리는데요.
오, 씨! 와!
곡소리 들리는데?
난 갔어. 난 갔어. 또 막다른 길이야, 씨발.
네, 말. 어! 도비 hi!
나 도망가야겠다.
<laughs>
<laughs> 도비나 잘 있어.
야, 재영이나 가.
나 갈게. 나도 갈게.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되냐 근데.
탈출해야지.
문 닫고 출발해야 되는 거 아니야?
1일 남았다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아, 수익 할당량이 있구나.
수익 할당량 얼마야? 수익 할당량
어, 할당량 저기 있어.
13원.
130원, 130원.
아, 130원이구나.
야, 여기 터미널에서 이거 상품
오!
어 뭐야 개 무서워.
What the fuck? Wow! Wow! Shit!
좋을 거 들어갑시다.
어?
야, 바로 앞에 이거 있는데?
이게 그럼 이번 라운드가 마지막이고 130원을 모아야 되는 거지.
어.
어어어.
잠깐, 이거 일단 넣어놓고 올게.
너 그거 왜 들고 왔냐?
몰라?
아니 왜 다 나가?
가져갔는데.
우리가 안 죽는다는 전제하에 한두 개만 더 주워가면 되거든?
손전등이라도 있으면 좋았어. 그러니까. 왜 죽을 거 맞나 보이는데?
오예, 나사있다, 나사있다. 오, 김치.
깜짝이야.
야, 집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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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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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터미널을 이용해 회사로 이동해서 판매하래.
아, 그래? 가, 가, 가.
어, 회사라는데?
회사다, 회사다. 가서 빨자.
회사네.
여기다가 팔아서 할당량을.
어, 그런가 봐. 근데 어디로 가져가야 되는 거야? 저긴가?
좋아. 옮겨, 옮겨.
다 가져와.
어디로?
저거 초인종 여러 번 울리면 뒤진다.
뒤진다고?
팔았어?
아직.
아, 궁금하면 초인종 여러 번 눌러보든가.
이상한 소리 들리는데?
울린다. 오우.
어, 가져갔다.
뭐야? 뿅 하고 사라졌어.
괴물이 가져갔어.
그니까 저 초인종 그 명타하면 제가 죽여버림.
아, 그래?
어, 드디어 받았다.
괴물이 받았어.
227원.
들어간다.
나 또 문 열렸어. 나 좀 살려줘.
아, 알아서 하시라고요.
아니 민영이는 어디 간 거야? 가서 죽은 거 아니야? 오, 깜짝이야.
<laughs>
야, 무전기 가져가.
야, 우유 너 일로 와봐.
무전기.
왜?
우유.
무전기 가져가라고.
야, 여기, 이거 무전기 가져가, 이거.
무전기.
아, 내 거 분량이야, 이거?
어, 니 거야.
어떻게 써, 이거?
Q로 전원 켜고 마우스
그거 Q 눌러서 전원 키고.
응.
오른쪽, 마우스 왼쪽 누르고 말해.
모시모시.
민엽이, 민엽이냐?
오케이.
아, 우유 줬어. 응.
이게 뭐야!
아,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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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새로운 생명체 데이터가 터미널에
어, 씨발.
벌레다 벌레.
전송됐다는데? 누구 만났냐?
야, 씨발, 방금 존나 무서웠는데, 뭐야. 뭐, 바퀴벌레 같은 거 있었는데, 씨발.
야, 니는 좋아하겠네.
우리 맵을 잘못 찾아온 것 같아.
도빈이는 쓸 줄 모르는 거냐, 죽은 거냐?
앞에 뭐가, 야, 앞에 뭐가 있는데?
아, 씨발, 개 무서운데?
야, 나 나갈 수가 없어, 씨발!
저게 뭐야? <laughs> 어, 야, 갔다, 갔다.
야, 나와봐.
오, 씨발!
나와 있는데?
도빈 어디 갔어?
오! 오!
살아서 안 돼, 그거야?
오! 오! 야, 산 것만이 아니야. 나 씨발 나사도 주워왔어.
잘했다, 그래.
어, 어.
도빈이 죽었네. 야, 도빈이 뒤졌나봐.
야, come back, come back, come back.
상황이고 출발한다.
그말해.
저거 움직임이 미동도 없으면 죽은 거 맞아.
그런가 봐.
죽었네.
사망. 이.
어, hi.
도빈.
뭐야, 살아났네.
아,
해봐, 지금 이런 식으로 뜨잖아. 이거 패스도.
아, 시체 했다고 뜨긴 뜨네.
야, 대답해봐.
대답해?
어, 그냥 대답 안 하길래.
벌써 죽었나?
아니야, 대답했어. 가자, 가자.
키 주웠었거든? 근데 여기 뭐 없는데?
잠깐 무전기 꺼놔야겠다.
여기 뭐 없다.
야, 넓은 거에 치고 뭐 없는데?
그니까.
없어, 없어.
10개나 있다며.
나가자.
아, 근데 맵이 너무 넓어.
그니까.
게임이 해자인 거긴 하지.
가자.
익숙해지면.
아! 아!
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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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씨, 개 무섭네.
없는데? 뭐. <laughs>
또 없는데?
야, 우유 너 살아있냐?
민혁아,
야, 죽었어!
야!
야, 죽었어!
야, 아이템만 남기고.
야!
야, 도망쳐, 도망쳐.
야, 나가, 나가, 나가자, 나가자. 어디로 나가야 돼? 어디로 나가야 돼?
너의 의지 내가 이어받겠다. 아니, 근데 이참에 시체를 찾아봐야 되지 않을까? 아니, 씨. 망설임도 없이 나가냐? 시체 회수 해보자니까.
오케이, 오케이. 회수 해보자, 해보자.
아, 나가자, 그럼 나가보자.
근데 이게 그럼 몬스터 둥지를 찾아야 되는 거야?
아니, 그냥 피해 다니는 거지, 뭐.
아, 그러니까 시체는 어디서 찾아야 돼?
아니, 그러니까 이게 영화처럼 무슨 물건만 남겨놓고,
야, 이거 뭐야? 야, 이거.
어?
아, 재수없는데?
몬스터가 타고 다니나 보네, 이런 이거?
개무서운데? 아까 땅 안에 천장에서 떨어졌거든?
아,
여기서 떨어졌어.
배터리 많아?
어!
뭔 소리야?
아, 씨발,
뭐가
아니, 재혁이 근들감. 아니, 재혁이 근들감인데?
아, 무섭다고, 씨발.
아니, 다시 가, 다시 가. 아니,
아이씨,
다시 가, 다시 가.
배터리,
뭐였던 건데.
뭐, 소리가 나긴 했어.
아니, 뭐 아들 아까 위에서 뭐 떨어진 거 못 봤냐?
못 봤는데?
아니, 씨발, 그걸 못 봤다고?
오, 야, 야, 시체, 시체, 시체.
오, 어떻게 하지? 주워. 주웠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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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주워, 주워, 야, 가자, 가자, 가자.
나가, 나가, 나가.
지금 뭐 어차피 연습판이니까 망해도 돼.
그렇긴 해. 또 하면 되니까 뭐.
익숙해지면 재밌겠다. 이게 좀 맵도 넓고 익숙해지면 재밌겠다. 익숙해지면.
맞아.
어, 야, 도빈, 도빈. 우리 왼쪽으로 가자.
어,
왼쪽으로 가자.
야, 나 뭐 주웠어.
벌써?
뭐 주웠어?
빠른데. 야, 밑에 있다, 거기 있다.
야, 거기 밑에. 우린 갈 길 가자.
<laughs>
야, 근데 그거 하나밖에 못 들고 있어?
작은 건 집어넣을 수 있어.
아, 확인, 확인.
아까 큰 건 못 집어넣더라고.
어, 오, 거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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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미.
야야야, 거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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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거미. 얘들아.
쫓아가야지. <laughs> 열쇠가 있어?
야, 빽빽빽빽빽빽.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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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아, 근데 문 여는데 시간 좀 걸리거든? 그러니까 문 열긴 열어.
열긴 열어.
어, 열긴 열어. 봐봐.
열었다, 열었다.
빽빽빽빽빽. 나가자, 나가자.
나 거미 스캔해보고 싶은데.
일단 나가자.
나 거미 스캔해보려고 너 그 거미 뒤 쫓아가고 있었거든.
뭐라고? 아,
근데 엔간치 가까워야 되나 보다.
야, 나 다시 들어가도 될까?
아, 들어가. <laughs>
네? 괜찮아?
싸제 섬광탄.
어?
섬광탄이라고 써있어.
좀 이따 써보자. 가자, 가자, 가자. 네가 앞장서, 네가 앞장서.
거미한테 섬광탄, 야, 거미줄이 있다.
어, 거미 줄이 있네.
때문에 죽을 것 같은데?
야, 살아있잖아!
아이, 깜짝이야, 씨.
어, 뭐야, 살아있네?
야, 구라니야, 씨발, 살아있잖아, 개새끼야!
야, 나
아유,
뒤진 거 아니었어?
섬광탄 주웠어. 섬광탄에 섬광탄이라고 써있어.
섬광탄이 있어? 아, 그래?
금속판 먹었어. 야, 이거 거미줄 걸려볼 사람.
야, 아까 너 저거에 죽었어.
야, 섬광탄, 섬광탄, 섬광탄!
뭐야, 이거? 아, 야, 내가 걸렸어!
존나 웃기네.
야, 이거 뭐 스캔해봐야지. 야, 얘 걸렸다. 뭐 걸렸어. 스턴 걸렸다.
어, 너 저걸 죽었어.
이럴 때가 아니구나. 도망가야지.
저거 어떻게
뭐야, 따돌려야지 뭐. 어디 갔어?
몰라?
어?
야, 저기 통로 가지 마라.
없어졌다, 없어졌다. 근처에 있을 텐데, 그럼 내려.
사라졌네.
얘 거미줄 뭐야?
몰라, 걸려 모른다.
내가 다 볼게. 날 지켜봐줘.
내가 다 볼게, 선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기억할게!
야!
아, 느려지네?
느려져. 오! <laughs>
오!
내가 여기 가지 말라고 했는데.
괜찮니? 죽은 거야?
어야, 밑에 거미, 밑에 거미!
에라이, 씨발.
치명적인 부상. 와, 털썩.
저러면 죽은 거야.
아까 저거 내가 가지 말라고 했잖아.
죽어.
저쪽 통로 쪽으로 거머리 들어가가지고 내가 가지 말라고 했었는데 왜 들어간 거야?
저게 콤보인가?
거미줄 만져본다고.
저게 콤보인가?
그런가 본데? 아니, 거미줄 건드려서 거미가 온 거 아니야?
그러니까 거미는 거미줄을 건드려서 온 거고, 저 거머리는 내가 저쪽으로 들어가는 걸 봐가지고 저쪽으로 들어가지 말라고 했었거든.
야, 일단 이거 챙겨. 내가 도빈이의 그거를 가져올게.
나 이거 넣어놓고 온다, 그러면?
같이 가자.
날 되찾아줘.
거머리 조심.
없어? 어? 뭔가 시야가.
내 몸을 찾아줘. <laughs>
가자. 더 가봐?
지금 117원 구했어, 117원.
잠깐만.
더 구해야 돼, 우리.
여섯 개, 여섯 개, 여섯 개 360원 있거든? 가자, 가자.
가보자, 그럼.
시간 없으니까
화이팅.
그러니까.
이거 다 같이 그냥, 다 같이 모여서 빨리 뛰어다니자. 거미줄 있는데?
아, 거미줄 존나 많아.
아, 거미 저거, 씨발, 저러고 있냐.
야, 내가 따돌릴게. 봐봐, 대영아, 일단.
어.
거미줄 천지네.
얘들아.
왜?
어, 와, 와, 와.
야, 야, 무전기 켜라. 나 뛴다, 이제.
어?
왜?
오, 붙었다, 붙었다.
가만있어. 가만있어. 너 가만있어. 거기서 움직이면 실족사해.
실족사를 하는 게 낫지 않을까?
야, 뛰어도 반응을 안 하네,
아, 이거 씨발 빼줄 수가 없어.
나 죽어. 치명적 부상이야. 살려줘.
야, 그 움직이지 마. 실족사한다고.
아,
아니, 무슨 상황이야.
뒤졌어. 그 와중에 얘 이것도 찾았네.
나가야 될 텐데. 자정에 출발합니다.
오, 뭐야, 뭐야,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야, 뭐야 저거. 괴물이 있어.
미안.
오! <laughs>
야, 저걸 문을 닫네?
문을 왜 닫아? 문을 왜 닫아, 씨발!
잠깐만, 항상 코앞이었던 거야, 민혁이?
<laughs> 저걸 문을 닫네.
뭔가 거대한 무언가가. <laughs>
저걸
아니, 씨발, 바로 앞인데 문을 닫아!
문을 닫네, 저걸. 야, 손절 봐라. 어마어마한데?
아니, 이런 나쁜 짓을?
야, 이 새끼야!
야, 손절 치는 거 봐라.
야, 이
아니,
아니,
새끼야!
이런 나쁜 짓을 한다고?
아니, 씨발!
아니, 아니, 잠깐만.
손절 치는 거 봐라.
아니, 나 나사들 보고 있었는데, 씨발, 거기서 문을 닫네?
아니, 잠깐만. 코앞이었어?
문 앞에 있었는데 네가
어.
코앞이긴 했어.
문을 닫았어.
맞아.
아니, 괴물 소리가 들려가지고 난 바로 닫았는데 민혁이 못 봤어.
아, 씨발, 진짜.
<laughs> 문 앞에
아니, 개웃기네.
존나 웃기네.
있었는데 문을 닫았다니까?
그러니까 바로 앞에 있는데 그 문을 닫아버리네.
아니, 그런 괴물 소리 들려가지고 문 닫고 민혁이 어딨지? 하고 확인해보니까 <laughs> 코앞에 있어.
아이씨.
아니, 나 분위기상 나 빼고 다 죽었을 거라고 생각해가지고 나사라도 들고 가가지고 탈출하려고 했거든?
그렇게 나쁜 짓을.
아쉽네. 아니, 난
배신.
와, 씨발. 아니, 75원짜리였는데.
이 배신자.
괴물이, 괴물 소리가 들려가지고.
에이씨.
근데 괴물 뭐냐?
아까 그 강아지거든, 그게?
어,
그니까 그게 소리를 내면 안 돼. 소리를 내면 안 되고 걸어 다녀야 돼.
눈이 없어 보이더라고.
그래서 소리에 민감해.
근데 문이 딱 닫히니까 민혁이가 혼비백산 돼가지고
맞아.
아,
바로 물렸어. 바로 낚아챘어.
아니, 개무섭네.
아, 씨발, 눈앞에서 문 닫을 거라고 누가 생각이나 했겠어?
왜?
야, 우리 이거 마지막 날인데 아슬아슬하지 않냐?
그럼 뭐 어째?
근데
얘들아, 이거 무전기도 팔 수 있는데?
<laughs>
아, 돼?
야, 우리 할당량 부족하지 않아?
뭐 부족한 상태로 해보도 괜찮지 않을까?
그러면 게임 오버야.
아, 그래?
어, 팔아, 팔아.
가지고 있는 건 없는데 이제?
모두 주머니에 있는 거 다들 하나씩 내려놔. 없어? 아, 다
일단 줘봐 그러면.
없어.
주웠겠구나.
주머니에 있는 게 없어.
언제 가져가냐?
자고 있는 것 같은데? 존나 눌러봐.
오, 씨발.
깼다.
가, 가, 가.
일단 깼어.
어, 가져간다.
오, 가져갔어.
자면 깨워야 돼.
뭘 회사가 저래. 무전기 영원인데?
아,
아!
<laughs>
아!
괜찮아. 우리 어차피 운명이 정해졌어, 얘들아. 들어와. 들어왔지? 우리 이제 사출될 거야.
마이크 쓰지 말고 앉아서 걸어 다녀야 되는데.
우리 이제
해고야?
사출이야, 사출이야.
사출되는 거야?
우후! 우리 해고야. 해고당한 거야. 해고당했습니다.
해고당했습니다.
야, 회사가 왜 이렇게 각박하냐?
아니 해고를 씨
아, 재밌다.
근무일수 8일이야.
누가 해고를 이렇게 시켜.
야, 12번이나 튕겼어.